좋은 아침입니다 삼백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둑 위에 난 길 가장자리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이들이 한때를 바라보았을 푸조나무 구십구 번을 만났습니다 혼자서는 품에 안을 수도 없는 아름드리 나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으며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킨 나무는 차갑고 냉혹한 곳이 싫어서 따뜻하고 온화한 남쪽 마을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맘때 새 잎이 나기 시작하여 오월이 되면 녹음을 이뤄 이곳을 찾는 이들의 눈과 마음을 시원케 하고 코와 생각을 싱그러운 향기로 채워주고 잘 익은 열매는 사람들의 입과 말까지도 즐겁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연하고 단단한 나무의 속살은 귀한 도구들의 자루가 되어 누군가의 손에 쥐어져 그들의 손과 행동을 기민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관방제림 입구에서 시작하여 한 번부터 차례대로 백칠십육 번까지 줄지어선 푸조나무 뚝방길을 걸으며 우리들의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살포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누군가에게 싱그러운 그늘이 되고 청량한 산소를 제공하는 푸조나무가 되어줄 당신을 응원합니다.